무슨 얼굴이 안 나와.
한번 할게요. 어?
무슨 얼굴이 안 보여요. 역광, 어, 역광에서 얼굴이 안 보여.
아, 정말? 아, 얼굴 왜 너무 어두워서?
다시 다시 다시.
Whoa! What's up?
자체 자체 제가.
Yo, 내 스타일.
음. 오세요.
Alright. Yeah! 예리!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이구, 이거 네, 크시네요.
네. 아이고.
B.
네네네.
절대 어렵게 하지 마. 눈으로 보고 입으로 따라 반복 또 반. 그러다 보면 입에서 저절로 영어가 툭.
B.
네네네.
저절로 영어가 툭.
B.
네네네.
야, 너도 영어 할 수 있어.
아무 저희 운동복도 너무 크셔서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제일 큰 걸로 입어볼게요.
네네네. 사이즈. 와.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셔서 옷 갈아입고 나오시면 돼요.
네. 어, 알겠습니다.
안쪽에, 안쪽에.
와. 아, 여기, 아, 신발. 혹시 쌤, 어디 완전히 이거 삼 엑스엘이에요? 맞아요?
쓰리엑스인데 본인이 큰 거예요. 어, 본인이 키가 너무 커서 이게 너무 이제 여름 너무 짧아요.
아, 네. 아, 아.
조금만 올라오면 배꼽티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배꼽티.
큰일. 네.
부상 방지를 위해서 스트레칭을 먼저 할 건데, 먼저 손목, 발목.
네. 오케이.
응, 가볍게.
오케이, 오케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반대.
아, 반대로?
오케이, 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이거 쉬워요. 괜찮아요.
자, 어깨 한번 돌리고 앞으로, 앞으로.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좋아요.
자, 아홉, 뒤로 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좋아요.
오케이. 자, 이번엔 스트레칭, 하지 스트레칭.
네.
오른발 대각선 앞으로.
아.
응. 어, 무릎 펴고 그대로 다운. 쭉 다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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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십 세컨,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
와, 이거 정말 여자처럼 그, 그 영화 봤어?
턴.
이렇게 발레.
아, 스트레칭, 스트레칭.
이거 스트레칭이에요?
응. 쭉 다운.
아, 이렇게?
응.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오케이. 자, 이번엔 본격적으로 몸에 열을 내기 위해서 하는 운동인데 버피 테스트하는 운동이에요.
오케이. 네.
준비 가볍게 한번 해볼게요.
여번 오케이.
가볍게. 자, 준비 열 번만. Go!
버피는 이렇게. 그다음에 아이고.
No, no, no. 이거는 너무 군대 스타일이고 가볍게.
아, 군대 스타일 한 번도 안 가봤어요?
하나, 둘, 셋, up. 하나.
아, 다시 한 번 어떻게?
어. 자, 하나, 둘, 셋, up. 약간 빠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 열 번. Go!
하나, 둘, 셋.
둘, 셋, up.
오케이.
하나, down.
또 바로 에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한 번 더. 마지막 last. Go. 한 번 더. 오케이. 이제는 몸 다, 몸에 열 좀 나죠. 땀도 좀 나고. 이렇게 해야지 부상이 없어요, 운동할 때.
정말 필요해요.
응. 부상 있으면 안 되니까 몸풀 이렇게까지 하고.
오케이, 운동 끝났어요?
네.
아, 여기까지.
네.
어, 감사합니다.
몸풀기. 워밍업. 워밍업 여기까지 하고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잠시만요. 그냥 십 분만 쉬고 갈게요.
네. 이제 바로 해야죠.
아?
바로 해야죠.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세 개만. 세 개.
그거 너무 아
물.
이런 스타일. 아, 감사합니다. 아, 바로 바로 저 얘기 얘기할 수 없어요.
응, 물 먹고. 아? 물 먹고 바로 해야죠.
왜냐면 촬영하고 있어요 지금.
안 돼, 알았어요. 물 먹고 얼른.
아, 나중에. 아, 오케이.
빨리 물 먹고 빨리.
아이고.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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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more, one more.
오케이, 갑시다. 슬라이딩 버리고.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요.
아, 벌써?
끝났어요. 네, 가죠 이제.
어. 오케이.
그래서 이제 레그 프레스라는 운동인데 주로 하체랑 엉덩이 강화시킬 때.
네네네. 오케이.
근데 운동을 항상 하다 보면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네.
주의할 점을 어기면 부상이 와요.
네.
어, 그래서 항상 부상 없이 운동하는 게 제일 안전하고 제일 좋은 거니까.
아, 정말? 네네.
자, 여기 등 기대고 엉덩이 대고 한번 앉아볼게요, 먼저.
네. 오케이.
응.
아이고.
그래서 우리가 먼저 다리는 이쪽 위로 하나, 하나 올려놓고, 오케이. 어.
아.
이쪽도.
오케이.
자, 키도 크고 덩치도 있으니까 이십 킬로그램.
어. 이거 몇 킬로 정도예요? 아니, 더 꽂아야 돼, 더.
응. 세 장.
아, 잠시만. 여기 이십, 이십, 이거 사십 킬로예요.
응, 이십, 이십, 육십.
여기로, 아, 이거, 와, 그거 백이십 킬로예요.
응. 할 수 있어요.
나 백 킬로 밑에 정도 있어요.
어. 어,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무게.
그래요. 할 수 있어요.
아, 초등학생?
어. 자, 준비.
와, 초등학생보다 나 상남자.
<laughs> 자, 준비. 팔 올리고.
아유, 아이고. 오케이.
자, 하나, 둘, up, 밀고.
하나, 둘, 셋.
Up, up. 둘. Up. 오케이. 손잡이 바깥으로 돌리고 내려놓고. 하나, 무게를 이십 킬로그램짜리 원뿔 하나 더 꼽아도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일단, 어?
아니, 나오지 마요. 그대로 앉아있어요. 앉아있으면 돼요. 그대로. 어. 내가 다 꼽아드릴게요.
아, 잠시만요. 네, 왜냐면 그 지금 한 세트 하잖아요. 뭐, 물도 먹어야 돼요.
아, 아직 이, 지금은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함이고, 이제 본격적으로 요거 한번 하고 이제 쉴게요. 이거 한 번 더 하고.
그거, 그거 무슨 말이에요?
한 세트, 한 세트만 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 타임 드릴게요. 어, 알았죠?
아, 나중에 나엘이 죽을 거예요, 사실.
Up, 밀고. 자, 여덟, 다운. 내려가고, 내려가고, up. 자, 아홉, 내려가고, up. 오케이. 손잡이 바깥쪽으로 돌리고, 천천히. 오케이. 이제 브레이크 타임 줄게요.
아, 야, 사실.
할 수 있어요.
감독님, 감독님, 이거 할 수 있어요?
Up, 둘, 오케이. 자, 다섯 개. 허리 세우고, up, 하나.
오케이, 다음. <laughs> 와, 안 되겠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우리는 벤치프레스 한번 해볼게요. 벤치프레스.
벤치프레스.
어.
아이고, 이렇게. <clears throat> 아이고, 오케이. 네.
자, 항상 조금 더 위로.
아, 아이고.
위로 올라가고 살짝 더. 하나, 둘, 천천히.
오케이.
자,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다운. 오케이. 자, 이제 가볍게 무게를 한번 올려볼 건데, 십 킬로그램부터.
오케이. 십 킬로그램.
어, 십부터.
이거는 벌써 십 킬로그램 아니에요?
이십.
이거 벌, 아, 그럼 의미 없어요.
아니, 아니. 할 수 있어요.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앞으로. 오케이. 다운. 하나, up.
오.
둘,
오.
셋, up, 넷, up.
오. 오.
오케이. 잘하셨어요. 무게 어땠어요? 지금 여기서
아, 너무 무거워요. 아유.
한 다섯 개, 다섯 개 더 하면 할 수 있겠어요?
아, 너 아니, 할 수 없어요.
아니, 요 무게로, 요 무게로 다섯 개만 더 하면 더 할 수 있죠?
와. 아니, 아니, 맞아요.
어, 그러면 중량 올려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빼봐.
왜 갑자기 쌤이 웃었어요?
어.
자, 하나, 둘, up. 자, 내려와. 앞으로. 자, down.
오케이.
하나, up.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우와.
내려놔요, 내려놔요. 응. 힘 엄청 좋아요, 힘. 되게 좋아요.
이거 무슨 소리야? 어떻게 이거 너무 무거워서 어떻게 또 올릴 수 있어요?
무게를 오 킬로그램만 올려볼게요. 오 킬로그램만 더.
아이고, 나, 나, 나 이리. 두 개.
두 개.
오케이. 아이고. 아.
하나, 둘, up. 앞으로. Down, 하나, up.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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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내려가고, 하나 더.
하나 더?
쭉, up.
끝.
끝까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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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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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아.
잘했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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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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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 가요. 바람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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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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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아.
잘했어요.
아. 포기.
지금 여기 느낌 어때요? 가슴.
와, 지금 그냥 팡팡.
빵빵한 느낌 오죠? 응, 응.
지금 you know, 아놀드 슈와제네거 알아요? Like 이렇게 가슴도 칭칭칭.
자, 이거 한 번만 해볼게요.
네.
<laughs>
이걸 왜 이렇게 힘들어해?
와. 오케이.
일단 저 뒤에는 있을게요. 저 뒤에는 있을게요. 하나, 둘, 셋, 넷,
와우.
열. 응.
우와.
저번에 진 거 복수하려고요.
와. 아, 정말 안 되겠네. 네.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요. 데드리프트라는 운동인데, 어, 데드리프트 들어봤죠?
아, 데드리프트. 그 데드리프트는 그 죽은 거 아니야?
어, 죽음에 들어 올리기. 리프트 올리다. 죽음에 들어 올리기. 자, 일로 오세요.
그럼 왜 내가 죽어야 돼요?
어, 일로 오세요. 근데 무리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어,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대회 나갈 거 아니잖아요.
맞아, 네, 아니에요.
어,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는 거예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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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자,
와, 우리 쌤 너무 좋아요.
자, go! 하나, 어, 천천히.
어?
자, 둘.
천천히 up, 천천히. 자, 일곱. 놓고.
오, good.
응.
저 할 수 있어요. 야, 너무 쉬워. 이렇게. 아, 오케이. 할 수 있어요. 아, 네네네. 아, 내기 했어요? 맞아요?
오케이. 자, 다섯 개. 허리 세우고 up. 하나.
오케이, 다음. <laughs> 와, 안 되겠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만 운동을 꾸준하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웨이트 트레이닝의 삼 대 운동이에요.
네. 아, so 삼 개월 후에 이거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운동할게요.
조금 더 들 수 있어요. 더 들 수 있어요.
아, 정말?
네, 더 들 수 있어요.
오케이. 또 할게요. 피디님, 챌린지.
어깨 덮고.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올라가.
오.
오케이, 중심 잡고.
오케이.
오케이. 차례 세우고 정면 바라보고.
아이고.
바라보고.
자, 팔. 이렇게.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예!
어.
<laughs> 오!
어, 요렇게.
아, 아이고, 저도 할 수 있어요.
어.
어떻게? 어, 다시 한번, 제가 한번 할게요.
어.
아, 이렇게.
어. 중심 잡고.
그럼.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내려가요, 내려가요. 무릎 구부려요, 이제.
<laughs> 와, 그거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이거 댄스, 이거 무슨 댄스? 오케이. 우와. <laughs> 예! 아, 왜 이렇게 훌렁훌렁?
이거는 두 분 다, 두 분 다 이거는 안 되는데, 두 분 다. 어, 그렇지, 이렇게. 어.
오,
지금 어때요? 지금 연습하고 하니까 되죠?
맞아요.
그럼 운동도 꾸준하게 연습하면 다 할 수 있겠죠?
네. 오케이. 우! 했어요.
자, 준비.
네.
고!
오케이.
호흡은 편안하게 숨 참지 마세요. 편안하게 하세요. 엉덩이 힘주고. 이제 삼십 초 갔어요. 이제 삼십 초.
그냥 포기해. 나중에 고기 사줄게요. 빨리 포기해. 나 지켰어. 빨리 해. 와우. 요즘에 동생도 말란 잘 안 들어.
기네스북에서 일 등 한 사람이 한 시간이에요. 그랑 플랭크, 아, 하루, 하루.
우와.
이십사 시간. 네.
어.
네.
예! 이겼어요. 우후! 이제 행복해요. 저 아프리카 이겼어요. 하지만 오늘 이렇게 너무 심한 거 자세를 잘 몰랐어요. 그 다음에 제가 볼 때 아무래도 벌써 십 킬로그램 뺐어요. 네, 벌써 십 킬로그램 뺐어요. 지금도 근육이 다 아파요.
오늘 무사 고생했다고 우리 무사 맛있는 거
아! 아, 정말, 아. 오, 아마도 쌤, 혹시 어, 운동할 때 맥주 한 잔만 하면 그거 안 돼요. 아이고, 근데 어떻게 고기하고 물 먹어? 아? 아, 나 그만두. 정말 이제부터는 운동 완전히 할 수 없어요. 일단 오케이. 고기 만두.
음.
헐. 세상 좋아요. 와, 오케이. 이런 거 이렇게 매일 먹을 수 있으면 피티 잘할 수 있어요.
일주일에 뭐야, 맨날 이거 먹으면.
그거 안 돼?
응.
아, 사루비아 사루비아 비아 사루비아 꽃을 든 사람. 아, 사루비아 사루비아 비아 사루비아 꽃을 단 여자. 저 멀리 불.